직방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은 잠실에 왔습니다. 어우, 사람들 엄청나게 많은데요. 자, 아직 날씨가 춥기 때문에 어, 이렇게 따뜻한 실내 공간인 잠실에 많이 나오시죠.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 바로 잠실에 생긴 스탠리 물병의 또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이 스탠리 팝업이 생겨가지고 자, 여기 한번 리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팝업이 엄청나게 생기고 있어요. 성수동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런 거 생기면은 개꿀 아이템들 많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꼭 챙겨서 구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직방탈 출동! 자, 규모는 뭐 엄청 크진 않은 것 같고 이쪽에 이제 하이마트 있는 쪽 롯데월드몰 하이마트 쪽에 생긴 건데, 아, 입구는 저쪽이군요. 야, 여기 보면은 엄청나게 큰 거 있어요. 와, 텀블러. 자, 이런 식으로 또, 야, 엄청 이런 거 이쁜 거 많네. 야, 이건 또 뭐야? 더 인기가 많아가지고 줄을 엄청 서야 됩니다. 아, 보십시오. 오, 천장 쭉 있고. 야, 근데 뭐 인기 엄청 많네. 아, 가운데 보면은 에이아이 텀블러 있고요. 이런 데 오시면은 꼭 해야 되는 게 룰렛이랑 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거든요. 무조건 참여하십시오. 야, 그나저나 이 천장에 이거 넘어 있어요. 엘이디 전광판. 자, 뭐 오래 이렇게 기다리진 않네요. 입장은 쭉쭉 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뭔가 캡슐 이벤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요거 일 등 뽑아볼게요. 오늘. 이번 스탠리 퀸처 프로토라고 돼 있는데 삼월 사일까지예요. 열 시 반부터 이십이 시까지 꼭 오십시오. 보시면 구매자 대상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들어가겠습니다. 오, 입구도 너무 이쁘네. 야, 근데 여기 특이하지 않습니까, 로버트? 무슨 로버트 카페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이쁜 컵. 야, 이런 거 이쁘다. 크고. 근데 어, 여기 에스엔에스 이벤트 하네. 요걸 바로 해야 되겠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살살 한 바퀴 이거 돌려주시면 돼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걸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가 나오나 봅니다.
네.
오, 나왔어요.
꺼내주세요.
아유, 제가 또 이런 거 일 등인데. 아, 스티커.
뭐예요?
아,
스티커!
좋다 말았습니다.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요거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꽝이란 얘기죠. 에이. 아, 그나저나 요즘은 뭐 물병이 아니라 거의 색으로 나오네. 야, 이런 것도 되게 괜찮다. 이십육만 칠천 원? 근데 요게 뭐 아이템이 괜찮네요. 핸드폰도 넣을 수 있고. 야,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핸드폰을 쇽 넣고, 자, 이렇게 물병이랑 같이 다니는 겁니다. 가방처럼. 오, 괜찮네. 아, 이런 미니 가방도 되게 이쁘다. 하나 갖고 싶습니다. 이런 거는 때탈 것 같고, 요게 너무 이뻐요. 아, 여기는 이제 팝업이라기보다는 거의 판매를 좀 하시는 거네. 어, 그래서 이런 것도 막 살 수 있는 거예요, 아이템이랑. 아, 이렇게 보시면은 핑크색이 있는데 와, 색깔 너무 이쁩니다. 팔백팔십칠 밀리리터인데 여기 이제 사만 구천 원 정도 하고, 아, 여기 이제 사만 구천 원. 와, 이거 색깔 되게 이쁘다. 거의 일 리터 들어가요. 여기도 그렇고. 야, 이거는 일 점 일팔 리터야. <gasps> 엄청 크네. 그러니까 이게 무거우니까 이런 식으로 스트랩을 해가지고 가방처럼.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아이디어다. 와. 아, 요런 색깔도 너무 이쁘고. 야, 색깔이 요거 딱 이렇게 네 가지 색깔. 뭐가 이쁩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요 색깔 이쁜 것 같아요. 와, 제 눈으로 볼 때는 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이름이 조금씩 다릅니다. 퀸처 에이치디 이 점 영 뭐 이런 것도 있고, 플로우 스테이트도 있고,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요거구나. 제가 요거 한번 또 해볼게요.
아우, 네. 돌려보시죠.
세게 해야 돼요?
네, 세게. 어떤 걸로 하시는 건가요?
저는 재물운이요. 에이, 꽝이다. 꽝입니다.
네, 재물.
아, 요것도 받았어요. 자, 삼 번 열었더니 결국 큰 소득을 얻을 수 있을 거래요. 음, 주식이 오를래나? 뭐니 뭐니 해도 요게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 스트립 백. 이렇게 물을 담을 수 있는 물병을 요 상태로 이제 들고 가는 거죠. 어우, 근데 무게가 있어서 스트립 백이 있으면 좋겠다. 자, 이쪽에서는 뭔데 또 키링 꾸미기, 아, 요런 식으로 어, 요걸 할 수 있게끔 했는데 마감. 아, 요런 거는 진짜 이, 아우, 이거 시끄러워서 다니겠습니까? 딸랑딸랑 거려서. 그리고 여기는 포토존. 어, 포토존인데 이것도 업로드하면 럭키 드로우 이래래. 럭키 드로우가 뭐지? 자, 이런데 나오셔가지고 인증샷도 찍으시고요. 근데 이거 왜 진짜 다 뒤집어놨지? 신기하네. 아, 뒤집어줘도 상관없다 뭐 그런 걸 의미하는 건가? 자, 여기서 이 물병이랑 같이, 어, 여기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요거랑 같이 여기 스탠리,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랑 같이 인증샷 찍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스탠리 인증샷 찍으십시오. 아, 이거의 의미는 로버트가 계속 이제 혹사시키는 거죠, 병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뒤집어도 괜찮다. 요거, 어, 요런 거를 이제 자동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제 시몬스 침대, 어, 그 스프링 테스트 하듯이 부-, 말씀드리면은 현장 구매자 이벤트 해가지고 각인을 새겨줘요. 그래서 이름 같은 거, 이니셜 요런 거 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선착순이네. 아까 문 닫았던 거 키링 이벤트 이런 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요거, 요거 행운의 책갈피 받기 요것도 이렇게 해서 이벤트 참여하시고요. 그 다음에 럭키 드로우 해가지고 에스오에스 방문에다가 아까 저 꽝 나온 거 요것도 하실 수 있습니다. 스탠리 팝업 스토어입니다. 뿅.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스탠리 컵이 한때 회사에서, 미국 회사에서 반입 금지령이 내린 적이 있대요. 왜냐면은 여기에다가 하도 크다 보니까 이제 맥주 캔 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캔을 통째로 놓고서 여기다 막 술 먹다가 뭐 그런 걸린 사례가 있나 봐요. 어, 뉴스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캔 맥주 숨겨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야, 진짜 이거는 엄청나게 크네. 저 안에 실제로 물이 들어있진 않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죠. 우리는 이런 식으로 뒤집어도 괜찮다. 쏟아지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뭐 이런 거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와우. 자, 이쪽은 이제 판매도 하고 각인 서비스도 하는 거라서 자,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아, 스탠리 인기가 많네. 다시 보여드리지만은 어, 요건 진짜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돈이 새지 않는 부적이라고 써 있었구나. 자, 오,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다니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아무튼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뭐 아기자기하게 스탠리 컵 같은 거 보실 수 있으니까 아직 삼월 사일까지 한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위에 롯데월드몰도 구경을 하시고, 자, 저기 위에 동화고옥이라고 저 카페도 괜찮은데 저 전망이 엄청 좋죠? 여기 오셔서 찾으시면 되고, 위에 하이마트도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서 구경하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려있는 거 보니까 이런 것도 색깔 이쁘네. 어우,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기본적인 무게는 꽤 나갑니다. 중량감이 있어요. 물을 넣으면 더 무겁겠죠. 어, 요 색도 괜찮네. 이 밀리터리 색깔 딱, 그쵸? 캠핑할 때 가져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색깔은. 요 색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하시면 되고, 아, 이게 색상 이름이 있구나. 글라시에 이거는 하이드렌지아. 어, 이름이 꽤 어려워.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스탠리 바로 옆에는 애플 스토어 있기 때문에 여기 오셔가지고 또 애플 또 전자 구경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하이마트 올라가면 바로 있습니다. 여기 한 층, 삼 층에 가시면은 거기 갔다가 여기서 보시면 되고, 요즘 에스 이십오 울트라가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 애플은 뭐 여전히 사람 많네요. 자, 그리고 옆에 바차 커피 또 이런 거 있으니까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바차 커피도 이렇게 또 구경하고, 참 잠실은 볼 거 많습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구경하세요. 자, 이렇게 여기도 팝업 이벤트 해가지고 당일 십만 원짜리 뭐 사면은 바우처도 주고 에스엔에스 인증 이벤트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네요. 자, 이게 바로 바차 커피라고 하는데 여러분 드셔보셨습니까? 저는 아직 못 먹어봤어요. 근데 색깔 하나는 끝내주게 이쁘게 뭐, 참 고급지다는 느낌이 드네요. 자, 여기도 이런 식의 어, 다양한 종류의 커피 팔고, 야, 이거는 민트 색깔 너무 이쁘다. 오, 요거는 이제 선물 세트인가 본데 십칠만 구천 원이래요. 자, 여러분들도 롯데월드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